꽃그늘. 소주병과 오징어가 놓인 협동조합 구판장 마루. 살구꽃 그늘. 옷섭을 들치는 바람은 아직 차고 건답 직파 또는 농지세 일 퍼센트 감세. 신문을 뒤적이는 가난한 우리의 웃음도 꽃처럼 밝아졌으면. 소주잔에 떨어지는 살구 꽃잎, 장터로 가는 조합 마차. 신경림 시인의 시 꽃그늘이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이일 신경림 시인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시인은 민중이 핍박받던 엄혹한 시대에 민중문학을 통해 한국 문단사에 큰 획을 그으셨습니다. 또한 열정과 신념, 그리고 비범한 인품으로 언제나 힘없고 가난한 약자들을 위해 용기 있는 실천의 삶을 사셨습니다. 신경림 시인이야말로 한국 문단과 우리 사회에서 존중받아야 할 진정한 어른이셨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시인의 대표작으로는 농무, 가난한 사랑 노래, 갈대 등이 많이 알려져 있는데 오늘은 시인의 대표 시집이고 창비시선의 제일 권이기도 했던 시집 농무 중에 시인의 삶과 정신의 핵심을 압축적으로 느껴볼 수 있는 시 꽃 그늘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시에는 당대 농민들의 가난하고 고단한 삶, 그리고 보다 나은 인간적 삶에 대한 시인의 바람이 담겨 있는데 아름답게 피고 떨어지는 봄날의 꽃잎과 대비되면서 그 의미가 더 절실하게 느껴지는 시입니다. 가난한 우리의 웃음도 꽃처럼 밝아졌으면. 시인은 이렇게 가난하고 힘없는 약자들이 가난과 핍박에서 벗어나 좀 더 자유롭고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기를, 그래서 꽃처럼 환한 웃음을 지을 수 있기를 소망하며 가난하고 올곧은 시인으로 또 용기 있는 재야 운동가로 치열한 삶을 사셨습니다. 시인은 자신의 마지막 시집에 수록된 시 쓰러진 것들을 위하여에서 이렇게 자신의 삶을 이야기했습니다. 아무래도 나는 늘 음지에 서 있었던 것 같다. 그래서 나는 늘 슬프고 안타깝고 아쉬웠지만 나를 불행하다고 생각한 일이 없다. 나는 그러면서 행복했고 사람 사는 게 다 그러려니 여겼다. 쓰러진 것들의 조각난 꿈을 이어주는 큰 손이 있다고 결코 믿지 않으면서도.
이제 시인의 영혼이 평화롭고 자유롭기를 바라면서 시 꽃그늘을 통해 순수하면서도 높았던 시인의 마음을 다시 한번 새겨봅니다. 가난한 우리의 웃음도 꽃처럼 밝아졌으면.